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요셉 학생의 숙제를 좀 볼 건데요. 어머님께서 문자를 보내주셨죠. 아이 학교 수행평가 관련해서 아이가 단어 외우는데 어려움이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 주셨어요. 그런 부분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중학교 아이들, 뭐 고등학교 아이들 같은 경우에 아이들 가져오는 프린트물까지 싹 다 정리해주고 있는데, 근데 어차피 지금 가는 길 자체가 영어를 편하게 하도록 만드는 과정에 놓여 있기 때문에 아이가 지금 수행평가에서 다뤄야 되는 어휘 말고 그 상위 버전의 어휘부터 그 하위 버전의 어휘까지 전부 다 결과적으로는 커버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오늘 숙제 이게 와 있을진 모르겠네요. 저도 지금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파닉스 단어는 녹화가 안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데, 그럼 제가 볼 게 뭐가 있을까요? 보죠. 일단 13분 53초짜리가 있고 그냥 안 키네요. 그럼 딱히 볼 게 없어요. 너무 이미 잘하고 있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엑셀 파일만 하나가 띡 하고 와 있는데 얘 뭐죠? 얘는 뭘까요? 아, 이거 보낸 거구나. 이건 녹화가 안 돼서 이렇게 보냈군요. 알겠습니다. 그래요. 이걸 보죠, 그럼 제가. 그래, 이걸 봐도 그래도 괜찮을 것 같긴 해. 그래서 뭘 어떻게 판단했는지 뒤에서부터 볼 건데 continue라고 했어요. 이제 continue입니다. 이게 더 편할 수도 있겠다, 나한테는. 그냥 표로 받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 잠깐 새로 만들고 좀 볼게요. 근데 그 수행평가 관련해서 뭐 주실 거 있으면은 저한테 빨리 주시는 게 좋죠. 왜냐면은 제가 그걸 준다고 해서 아이가 그걸 바로 볼 수 있다는 것도 아니고, 바로 본다고 해서 아이가 그걸 바로 자기 걸로 만들 수 있다는 것도 아니잖아요. 빨리 해주시는 게 좋죠. 통계를 좀 볼 건데 <clears throat> 꾸준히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안 될 게 없습니다. 세상에. 500 몇 개 정도 지금 있는데 이게 맞나? 왜 500개나 있지? 새 카드가? 언제 한번 초기화된 거 아닌가라는 걱정이 살짝 있긴 한데 성수 카드가 지금 52.8%죠. 그렇다는 얘기는 52.8%의 장기 기억이 지금 848개의 카드에 대해서 먹여지고 있다는 거고, 굉장히 좋은 그래프예요. 좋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추가할 게 있나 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셀 쪽으로 이동을 하죠. continue가 있네요. 그게 지금 제가 수행평가를 빨리 받아봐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거를 무엇을 계속하다라는 뜻도 있고
Continue.
그 수행평가를 받아쓰기로 보면은 그런 받아쓰기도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게 좀 빨리 와야 되는데 저한테. 오케이, 이렇게 하죠. 그러면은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GPT를 이용을 할게요. 그냥 둘이 일을 하는 게 낫기 때문에. 이런 게 있고 member, medel이라고 읽었네요. 어째서 D랑 지금 구분 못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볼 때 여기에 대해서는 문제를 이렇게 만드는 게 맞아요. 지금 D랑 B가 구분이 안 돼. D란 말이에요. 그죠? 소문자 D, B가 구분이 안 돼요. 이게 해독 능력이 낮아서 나오는 문제점 같은데 제 생각에는. 근데 이게 이제 어느 나이까지 일어나도 괜찮은데 어느 나이 이상으로 일어나면 조금 훈련이 필요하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에 디귿이에요. 근데 이걸 그냥 줘야 될 일이 아니라 제가 볼 때 받아쓰기로 줘야 된다. 이렇게 해서 똑같은 문제를 여러 개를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5개 정도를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본인도 알아야 돼요. 지금 자기가 이게 안 된다는 거를. 그리고 거기에서 좀 겪어봐야 돼요. 훈련이 돼야 돼. 그래서 이 문제를 저희는 <clears throat> 사본 만들기를 한 3개 정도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사본 만들기 단축키가 있지 않을까? 2였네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나? 이거구나. 이렇게 하면 아마 카드가 추가가 됐을 거예요. 제 알기로. 이렇게 좀 자주 봐야 돼요. 제가 볼 때. 그 다음에 똑같은 케이스로 새로 만들어줄 것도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저희는 B도 만들어줘야 돼요. 이게 지금 구분이 안 돼, 학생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얘도 만들고 사본을 몇 개를 더 만드는 게 맞죠. 이것도 사본 만들기로 4개 정도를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둘, 3개.
4개 정도. 지금 이게 안 되니까 근본적으로 굉장히 많은 문제들을 겪게 될 거예요. 구간별 훈련이 필요해요. 이런 식으로. black인데 이것도 black이라고 읽었을 확률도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다만 이런 단어는 많이 봤으니까 괜찮죠. I like black. 괜찮아요. Ago. Ago 제대로 읽었는데 이걸 가지고 지금 문장을 만들지 못했죠. 그죠? 그래서 ago를 가지고 문장을 좀 만들 거고, 그 다음에 이런 거. 이거는 그냥 제가 만들게요. I continue to study. 이렇게 하면은
I continue to study.
저는 계속 공부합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하나 정도 일단 넣어주고 추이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ago가 나왔죠. 아, 그냥 이것도 내가 만들게 그냥. I came back 5 minutes ago. 이렇게 하면은
I came back 5 minutes ago.
저는 5분 전에 왔습니다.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또 back, 뒤로라고 하기에는 약간 부사적 의미가 강해서 일단은 이렇게 할까요? back은
Diem Alpabiasian Hangulo Eation Soliga Nani, back.
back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의미가 굉장히 많아서 어떤 걸 줘야 될지 좀 애매해요. 저도 보면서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 다. 돌아가다도 되고 뒤도 되고 등도 되고 후퇴하다. 그래서 뒤로 돌아가다를 하나 줄까? 그 다음에 동사가 아닌데 이게 뒤로예요. 그냥 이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등도 되고 요 두 개예요. 그냥. 그래서 I came back은 아니고 글쎄 he went back 정도.
He went back.
그는 돌아갔다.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돌아가다가 있는데 근데 동사는 없어. 근데 <laughs> 이거 웃기다니까요. 우리나라 말로 정의가 안 돼요. back은. 이렇게 되게 많아요. 영어에. 그러니까 아이들이 당연히 이걸 어렵게 여기죠. 그 다음에 stand가 있는데 stand는 서다잖아요. 글쎄요. I stood up 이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I stood up.
나는 섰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이것도 stand와 stood, stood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다 주고 싶어요.
Stand, stood, stood.
서다, 섰다, stand, stood. 서다의 과거분사. 딱히 뜻이 없어요. 이건 형용사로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해서 am I 이거 한글로 뭐야? 나는 게임을 만드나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니죠. 요거를 전체를 고쳐줄게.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여기에 따른 고치는 문장을 만들 건데 이렇게 할게요. 나는 게임을 만드나요? 하면은 일반 동사니까 do I 질문이죠. 그래서 이게 아니라 do I create games 이렇게 해야죠. 여러 가지가 겹쳐 있어요. 지금 여기에.
Do I create games?
복합적으로 틀렸어요. 뭘 틀렸는지 말을 해줄 건데 하나씩. 만들다라는 일반 동사이기에 비동사 패턴이 아닌 일반 동사 패턴 적용되어 do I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만들다라는 동사는 create죠. 그 다음에 게임은 셀 수 있는 명사죠. 명사이니 세도록 한다. 이걸 이해를 하고 있을까? 뭔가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가끔 가르치다 보면은. 패턴 인지가 일어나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기억력은 좋은데. 기억력이 좋은 게 이게 양날의 검인 것 같아요. 약간 아이들 가르쳐 보면 기억력이 좋고 패턴 인지까지 잘 일어나는 아이가 많지가 않아요. 양쪽 중에 하나를 가지, 아니, 기억력만 좋은 아이들이 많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이걸 일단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받아쓰기 문제를 3개 정도 추가를 할게요. 이걸 내가 볼 때 더 보는 게 맞아요, 지금. 이게 맞아. 더 봐야 돼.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을까? 더는 보지 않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볼게요. 일단 뭘 빨리 보내주셔야지 제가 작업을 할 텐데 아쉽네요.